가성비 끝판왕 샤오미 포코 X7 프로를 소개할게요. 놀라운 스펙과 디자인 궁금하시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에 십이 기가바이트 램까지 갖춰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요. 듀얼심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으니 효도폰으로도 딱이에요. 특히 톡톡 튀는 옐로우 색상은 개성을 드러내기에 충분하답니다. 고성능 프로세서와 선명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게임이나 영상 시청할 때 몰입감이 장난 아니에요. 배터리 용량도 넉넉해서 하루 종일 거뜬하고 고속 충전까지 지원하니 완벽하죠? 알뜰폰, 자급제폰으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배터리 오래가는 건 기본, 게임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고 화면도 큼직하니 영상 볼맛 난다는 후기가 자자해요. 알뜰폰 요금제로 바꾸고 통신비 절약했다는 이야기도 많고요. 카메라 성능도 기대 이상이라 사진 찍는 재미가 쏠쏠하다는 평. 디자인도 예쁘고 그립감도 좋아서 들고 다니기 좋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이 정도면 가성비 스마트폰 끝판왕 인정? 지금 바로 샤오미 포코 X7 프로를 만나보세요.